동작 그만 위장 빼기 라고 했었던 경험이 있죠. 네.
류승범 배우님 좋아해가지고
경제수학 25점에 통계학 5점.
합 30점.
네.
오,
<laughs>
거의 그 정도면 학원 내 꼴찌 수준인데.
경제 수학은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하고 통계학 같은 경우.
통계학은 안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연고대 편입까지 따뜻한 동행 BLIS 편입의 하쌤입니다. 오늘은 2025년 연세대 경제학부에 합격하신 박지인 씨와 김윤서 씨를 모시고 합격자 인터뷰를 진행해 볼 예정인데요. 그 전에 간단하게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항상 생각하는 건데 지인 씨 되게 스타일이 좋지 않으세요?
네.
아니, 네, 저도 약간 닮고 싶은데 약간 저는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멋있어요. 그죠? 네.
약간 자기만의 옷 입는 거나 이런 게 합격자 파티 때도 진짜 멋있게 입고 오셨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기억에 남거든요. 혹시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시는지. <laughs>
일단 멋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류승범 배우님 좋아해가지고 장발 해보려고 길러보고 있고 옷 스타일도 최대한 비슷하게 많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류승범님처럼. 아,
향후 뭐 진로나 이런 것도 약간 배우나 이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진로 쪽은 아니고 그냥 그 분위기를 좀 담고 싶어서.
네.
근데 그 왜 류승범님의 그 특유의 묵직한데 약간 위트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긴 해요, 실제로.
감사합니다.
네, 그죠.
전현무 씨가 롤모델이라고, 전현무님께서.
저는 전현무 아나운서님이 이제 제 롤모델이고 꿈도 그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아나운서 쪽으로.
네, 맞습니다.
전현무 아나운서님도 동문이시죠?
네, 그래서 여기를 꼭 오고 싶습니다.
선배님이시네. 네. 아,
네.
합격자 파티 때 사실은 타짜조라고 설명하시면서 성대모사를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혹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예, 연세대학교는 이제 수강신청이 좀 독특한데 이제 마일리지로 하지 않습니까?
아, 그죠.
도박 느낌이 나기 때문에 타짜란 건데 <clears throat> 동작 그만 위장 빼기 라고 했었던 경험이 있죠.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대부분 상담을 해보면 보통 로스쿨이라든지 뭐 CPA라든지 금융권이라든지 이쪽이 많으신데 이렇게까지 구체적인 꿈을 가지고 그 과정을 실천하시는 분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진짜 대단하실 것 같아요. 그때 합격자 발표를 처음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일단 하루 일찍 발표가 됐었는데 친구랑 당구 치고 있었거든요.
네. 아, 네.
당구 치고 있다가 갑자기 카톡이 와 있길래 나왔다고 해서 뭔가 긴장할 틈도 없이 바로 확인하게 돼서 진짜 실감이 안 나서 두세 번 다시 확인하고 친구한테 아, 못 치겠다 이제 너 혼자 좀 쳐라 하고 이제 제일 먼저 부모님한테 먼저 전화를 드렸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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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다음에 여자친구, 친구 이렇게 전화했던 것 같아요.
그쵸, 뭐 당구가 눈에 들어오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되게 그 채점을 보수적으로 하셨었잖아요. 1차 가채점을. 그래서 합격을 할 수도 있겠다는 예상을 하셨나요? 아니면?
확신을 못했어요. 불합격하면 여행 가야겠다. 크루즈 여행 막 찾아보고 그래서
아,
합격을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걸 기다리는 동안 좀 어떻게 멘탈 관리를 하셨어요? 되게 불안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일 힘든 기간이었던 것 같은데 마음이 많이 불안정해서 생산적인 거를 해보려고 자격증 준비를 그 시간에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은 먹었었는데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네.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그 기간에는 그냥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학교를 그만두시고 학점은행제로 하셨잖아요.
네.
돌아갈 수 있는 플랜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번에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일단 블리스에서 불합격생들이 다음 연도에 이제 수업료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준비하는 거하고 편입을 안 하고 경험을 쌓는 거 둘 중에 고민을 좀 그때 가서는 해봤을 것 같은데 그 준비할 때는 다시 준비하는 쪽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아.
윤서 씨 같은 경우에는 문자를 어디서 확인하셨어요?
고등학교 때 친한 친구랑 같이 영상통화를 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어머니께서 들어오시더니 윤서야 떴대라고 얘기를 하셔서 정신없이 이제 친구랑 전화 끊고 확인을 했는데 한 17시 15분인가 20분쯤 그때 떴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족들이랑 같이 이제 컴퓨터로 딱 확인을 하는데 최종 합격 이제 그 딱 단어를 보고 너무 놀라서 그런지 이제 눈물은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은 그 가족분들이랑 같이 한 모니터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네.
와.
그래서 진짜 다 같이 딱 소리 지르고.
이거 너무 큰 리스크 아닐까요? 왜냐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했는데 불합격 떠 있으면은
아유, 그렇죠. 가족들이랑 확인하고 이제 바로 또 친구한테 전화해서 얘기를 하니까 아주 좋아하고 또 기뻐해 주더라고요.
아.
보고 있니? 나 영상 나오고 있는데 혹시 영상 보면 댓글 한번 해줘.
알겠습니다.
합격수기 되게 자세하게 써주셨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저희 그 밑에 저희가 올려놨어요. 자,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적어놨지? 의료 발전으로 인해 100세 인생이 된 지금 한 번의 도전으로 여러분의 꿈을 이룬다면 그것이야말로 더욱 특별하고 값진 경험이자 성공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한다. 합격 수기를 보고 위안을 얻는다. 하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3자의 말은 모두 조언에 불과합니다. 그 조언들을 통해 선택하는 것에 있어 수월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 겁니다. 마지막까지 충분히 스스로 고민과 사생을 해야 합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적어주셨는데, 제가 이거를 보고 되게 많은 생각을 들었던 게, 편입 이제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보통 상담자인 제가 선택과 결정을 해주기를 원해요. 왜냐면 그게 본인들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편하거든요. 편한 길이지 나를 위한 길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꼭 연세대 상경계 편입이 아니더라도 편입을 할까 새로운 도전을 할까 말까라고 고민을 하는 수험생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이제 어떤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다른 친구들한테 조언을 해줄 때도 내 조언일 뿐이다. 그거를 듣고 결정을 하는 거는 너의 몫이다라고 항상 얘기를 해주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만의 또 사정이 있고 그 친구만의 또 환경이 또 다를 거기 때문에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자신을 믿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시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laughs> 드리고 싶은 말은 자신을 믿으세요. 자신을 믿으면 자신이 원하는 건 어떤 것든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그 용기를 내셨어요? 왜냐면 연세대 편입이라는 게 명백한 이렇게 아나운서라는 꿈이 있지만 거기로 가는 과정에서 이제 연세대 상경계 편입이 그 리워드에 합당한 리스크가 있잖아요. 사실은 떨어졌을 때에 대한 용기는 어떻게 나는 거예요?
제가 사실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되게 <laughs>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 좀 무섭죠.
네.
예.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내가 원하는 것 한 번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죽어버리면 이 내 인생이 정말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저는 어떠한 선택에 있어서든 용기를 얻을 때는 항상 그 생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음, 음,
많은 제 지인분들께서 응원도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발판 삼아서 아, 나는 할 수 있다, 나 해야만 한다라는 의지를 좀 다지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지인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인 동기, 지원 동기 물어봤나요? 지인 동기 <laughs> 지원 동기가 아니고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처음 자퇴를 결정할 때는 편입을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내가 뭘 해야지 행복할지를 찾기 위해서 다양한 양질의 경험을 좀 하고 싶었는데, 편입 준비하고 대학 가서 그 대학생활 하는 것보다는 그냥 경험들을 먼저 하는 게 내가 행복한 길을 찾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였기 때문에 편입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자퇴를 하고 1년 정도 군복무를 해야 돼서 군복무를 하면서는 이제 경험을 쌓기가 힘드니까 이 남는 시간들을 어디에 좀 투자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학교 네임밸류를 높여놓으면은 이제 전역한 이후에 다양한 경험을 쌓는데, 그리고 나중에 어떤 일을 하든지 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편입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음.
몇 월쯤에 시작하셨어요?
2월에 등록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2월에.
파이널이었나?
네, 파이널에 제가 그 바로 전날이 전역 날이었어요.
파이널 때 오셨었죠.
네.
아, 바로 전날 저녁 날.
그래서 그 전역 전까지는 모의고사는 현장으로 못 가고, 그 이후에 파이널 모의고사는 다 현장에서 공부했습니다.
네.
군대 안에 있을 때는 공부를 많이 못하던 시기가 많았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네, 공부하기에는 엄청 좋은 곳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훈련도 많기도 했고, 제가 평일에는 이제 하루에 최대 2시간 정도밖에 시간이 안 됐고, 주말에 많이 하려고 했고, 평일 2시간도 다음날에 큰 훈련이 있거나 하면은 이제 공부 못하게 하고 일찍 자라고 한다든지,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좀 많이 힘들었어서 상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떻게 좀 더 남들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할까를 더 고민하게 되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부대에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1년에 90% 이상을 군대에서 준비를 하신 거잖아요.
네.
저희 통계학 선생님 같은 경우도 예전에 군대에서 준비를 하셨고 합격자분들도 군대에서 많이 준비를 하셨는데 부대 by 부대로 엄청나게 조건이 다 다르잖아요. 프린터 같은 것도 잘 안 되고 뭐 이런 환경도 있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학생분들이랑 상담을 해보니까 공군이랑 카투사가 그래도 공부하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최고죠, 최고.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 군대를 안 가셨다면 병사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으로 계속 이렇게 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군대 다녀오셨나요?
네, 저도 육군으로 전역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육군은 정말 공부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정말 진짜 대단하신 분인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아,
훈련도 많다 보니까 체력도 되게 힘들 텐데 그 와중에 공부까지 하시는 거면 진짜 대단하신 분인 거예요.
그쵸.
근데 그 사관학교 자퇴하고 부대 가면은 병장으로 바로 가셨나요?
언제 자퇴했냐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병장으로 가긴 했습니다.
그죠.
혹시 발언을 철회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니요. 이게 요새는
<laughs>
열심히 또 일과 시간에는 군인으로서 그런 도리를 다 하고 이제 일과 이후에 공부를 하려고 했습니다. 대대원 이용자 수에 비해서 컴퓨터가 좀 많이 부족했어요.
아,
저녁 점호 끝나고 나면은 <laughs> 뛰어가서 자리를 잡고, 만약 좀 점호가 늦게 끝나거나 늦게 가는 경우에는 자리도 없고, 만약에 그 잘못 걸리면은 소리 안 들리는, 인강 들어야 되는데 소리 안 들리는 컴퓨터 걸리기도 하고,
아, 아, 아,
합격 수기를 보니까 현 선생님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다고 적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현 선생님이 그 합격 수기를 보고 되게 감동을 해가지고 저한테 캡처를 해서 보내시더라고요. 이렇게 봤냐고, 나 이렇게 학생들 열심히 진심으로 상담을 했다고 해서 봤는데 어떤 부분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 과정을 다 겪어보셨던 선생님들이기도 하고 많은 학생들도 상담을 해주셨던 분들이어서 학생 이제 스타일이나 아니면 공부 진도 스타일에 따라서 다 맞춤형으로 상담을 해주시는데 어떻게 효율적으로 공부할지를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공부해보면 어떨까라는 질문들을 선생님한테 많이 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현 선생님께서 뭐 이런 부분은 괜찮을 것 같고 이런 부분 좀 이런 문제가 있다, 구체적으로 또 더 어떻게 이렇게 해봐라 말씀을 해주셔서 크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음,
현 선생님이 들으면 진짜 너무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윤서 씨 같은 경우에는 재편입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숭실대학교에서 중앙대학교로 편입을 하시고 다시 연세대로 편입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두 번 편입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숭실대에서 중앙대를 올 때 이제 일반 편입을 선택할 때에는 사실 연고대는 이제 제 선택사항에는 이제 없었었습니다.
어, 아,
이제 바라볼 수 없는 약간 너무 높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그래서 선택을 못했었는데 경제학을 사실 중앙대학교에서 처음 제가 접하게 된 거였거든요.
음, 음,
너무 재밌고 공부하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잘 맞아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연세대와 고려대 경제학부 편입이 있었는데 고려대학교는 논술을 봐야 하고 이제 연세대학교는 이제 경제 수학과 통계학을 봤었어야 되는데 문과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수학에 애정이 강했고 그나마 조금 성적이 좋았어서 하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쵸. 음,
그러면은 그 잠깐만, 까먹었다. 뭐. 아, 오케이. 결국 편입 영어와 연고대 편입을 둘 다 경험을 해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학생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연세 상경계 편입 시험의 공부량이 편입 영어랑 비교하면 뭐가 더 많아요를 물어보시거든요. 본인이 느낀 뭐가 더 많고 뭐가 어렵고 어떤 차이가 있나요?
경제학부이기 때문에 이제 문과 기준으로 설명을 이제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문과, 일반 편입의 문과는 오로지 영어만 시험을 봅니다. 1시간에 40문제를 보는데 이제 웬만한 대학이 다 이제 영어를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능 영어와 느낌은 비슷한데 대신 그 수능 영어에서 어렵다고 주석 달아주는 그 어려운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단어가 기본 단어로 들어갑니다. 편입에서.
변법이 되었죠.
네. 사실 문제 유형은 조금 간편할 수 있어도 단어 때문에 힘든 경우가 많거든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영어만 공부하냐 수학만 공부하냐 이 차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당연히 사람 by 사람 어디에 좀 더 강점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가 딱히 이게 더 쉽다라고 말을 하긴 어렵네요.
네, 사실 그래도 모두 다 같은 편입 시험이기 때문에 다들 난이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죠. 아,
공부량도 열심히 공부해야 합격을 하는 어려운 시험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병행하려는 학생분들이 많아요. 저는 항상 그건 그냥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동의하시나요?
네, 저는 이제 한 곳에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비 아나운서셔서 그런지 말을 항상 조심하면서 하시는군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편입 준비 중에 가장 힘들었던 순간 하나씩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전역한 이후에 마지막 한 달이 이제 제일 힘들었던 기간이었는데 시간 부족하다 보니까 공부량도 많지 않았고 전역 다음 날 봤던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잘 안 나왔어요. 평균 이하로 나왔었는데 네네.
평균 이하로.
아, 큰일 났다. 한 달 남았는데 열심히 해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한 달 동안 그 매주 이제 진행되는 BLIS 모의고사, 주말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새벽 정말 4시, 5시까지 공부하면서 핫식스 3캔, 4캔 이렇게 마시면서 진짜 몸이 안 좋아지는 걸 실시간으로 느끼면서 하면서 그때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만큼 무리를 해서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두 번째 모의고사에서 평균 이하였는데 그렇게 실력을 단기간 내에 끌어올리신 거예요? 한 달 만에?
전역한 다음날 모의고사가 이제 연대에서 진행한 모의고사였고 그 후에 2주 뒤에 또 연대에서 대관 모의고사가 있었는데 그 2주 뒤에 모의고사는 평균 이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는데
네. 진짜 빨리 실력이 상승하셨네요.
그 단기간에 좀 집중적으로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효율적으로 좀 계속 공부를
상위 25%까지는 도달하셨었나요? 아니면?
둘 다 넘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요?
경제수학은 확실히 넘었었고 통계학 25% 정도였던 것 같아요.
엄청 빨리 느셨네요. 근데 이거 약간 좀 제가 조심스러운 발언이긴 한데 연대 상경계 과목 특성상 진짜 공부할 시간만 있으면 한두 달 만에 실력이 좀 비약적으로 상승을 하는 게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나요?
경제수학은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하고 통계학 같은 경우.
통계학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맞는 것 같은데 통계학 같은 경우는 제 생각인데 경제수학은 공부하면 공부하는 대로 이렇게 그래프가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통계학은 이렇게 가다가 어느 정도 축적되는 그 특이점이 지나면 이렇게 오르는 것 같아요. 약간 실력이. 혹시 그 모의고사는 어땠어요?
작년에 합격한 선배님들 합격 수기를 보면서 파이널 모의고사를 꼭 보라고 이제 다들 추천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전 처음에 이제 다 무슨 모든 시스템이 다 도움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넘겼었는데 막상 제가 경험을 하고 나니까 파이널 모의고사는 진짜 정말 중요합니다.
왜?
진짜 파이널 모의고사 꼭 들으세요. 진짜요. 이건 무조건입니다.
왜? 왜?
파이널 모의고사가 일단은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은 실전 경험이 가장 좋았어요.
음. 네.
총 6개의 모의고사를 풀기 때문에 마지막 실제 시험에서도 그냥 모의고사 푸는 것처럼 그냥 좀 마음을 가볍게 가질 수 있었어요. 여러 선생님들께서 몇 년간 축적해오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 문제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의 유형 문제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시험을 봤을 때도 진짜 이 모의고사 아니야? 약간 이런, 좀 과장이긴 한데 네, 진짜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저는 파이널 모의고사를 정말 신뢰했고 막상 지금 합격하고 나서도 다시 돌아본다면 파이널 모의고사가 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저는 말할 수 없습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 그 연세대학교를 진짜로 빌려서, 학교를 빌려서 거기서 모의고사를 쳐주는 학원은 없잖아요, 사실.
네.
그래서 돈 진짜 많이 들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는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올해도 아마 이제 여름방학 때랑 파이널 기간 때는 연세대학교를 건물을 빌려가지고 네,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좀 웃긴 경험이 하나 있긴 한데 제가 사실 9월부터 공부를 시작을 해서 8월에는 이제 그냥 이론만 떼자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했었는데 8월에 대강 모의고사가 한 번 더 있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한번 가서 어떤 느낌인지 보자라고 갔다가 경제수학 25점에 통계학 5점.
합 30점.
네.
오.
<laughs>
거의 그 정도면 학원 내 꼴찌 수준이에요.
그렇죠.
제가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는 의지를 그때 다졌고 그래서 나머지 한 3개월, 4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해서 나머지 파이널 모의고사 때는 대부분 다 좋은 성적을 저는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BLIS 시스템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이 혹시 뭐가 있으실까요?
선생님을 진짜 많이 이용을 하셔야 합니다.
많이 이용하셨나요?
네, 저는 진짜 경제수학 선생님, 우연 선생님을 귀찮을 정도로 많이 질문도 많이 하고 좀 많이 괴롭혔었습니다.
네. 아.
이제 현장 강의를 가면은 1대1로 그냥 바로 제가 설명도 해주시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현장 강의를 진짜 정말 많이 좋아했었습니다.
음. 저요. 아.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선생님들께서 항상 항시 대기를 하시기 때문에 질문 같은 거를 이제 남기면은 바로바로 또 질문 답변도 해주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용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선생님들을 최대한 빨아먹으세요.
멱살을 잡고 흔들어야 돼요.
네.
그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수험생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 그 긴 시간 동안 자기를 믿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 모두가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끝까지 완주만 하신다면 저는 누구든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파이팅!
앞에서 너무 말을 잘해줘가지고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편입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기회는 이제 준비된 사람들만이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제가 좋아하는 이제 마음가짐이, 꿈은 이제 낙관주의처럼 꾸고 준비 과정은 이제 비관주의처럼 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일단 꿈은 나는 무조건 합격할 거야 라고 믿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자기 자신마저 그렇게 못 믿어주면은 누가 믿어주겠어요? 그렇지만 준비 과정은 비관주의적으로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준비 과정에서 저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결과가 불합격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내가 열심히 못해서 후회를 남기지는 말자, 이 마음가짐으로 후회 없이 열심히 했더니 결과가 좋은 결과가 따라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준비하시는 분들도 과정에서 후회가 없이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합격자분들 인터뷰하면서 느끼는 건데 사람이 멋있어 뭔가. 예, 그냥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 것도 있지만 멋있는 사람들이 합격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2025년 연세대 상경계 편입에 합격하신 김윤서 씨와 박지인 씨의 합격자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두 분의 합격 후기는 저희가 이제 유튜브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이제 연고대 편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BLIS 편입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24시간 7일 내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긴장 하나도 안 하시는데 긴장하신다던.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네. 네.